좋은 종목이라는 타이틀로 찍어놓은 에피소드에 좋은 종목 우리 마음속에 있다라고 이렇게 끝맺음을 맺었는데, 그게 좀 항마력 든다 이거야. 이렇게 손, 손가락 오그라든다 이거야. 그거를 조금 더 설명하려고 요거를 지금 찍는데, 우리가 왜 에버랜드랑 뭐 롯데월드 이런 데 가면은 놀이기구를 탈 거 아니야. 근데 그 놀이기구 타는 그 코스가 내가 타고 싶은 놀이기구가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자마자 바로 탁 탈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, 놀이기구는 한정적이고 그 놀이기구 인기 있는 또 놀이기구는 더군다나 대기 시간이 엄청 길어. 어떤 거는 무슨 뭐 두 시간 걸려요 뭐 하는 것도 있고, 어떤 거는 뭐 사십 분 걸려요 뭐 하는 경우도 있다 이거야. 근데 그 상황에서 누구는 인기 있는 종목에 사십 분 기다리거나 두 시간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, 누구는 인기가 없는 코스로 가서 뭐 바로 탈 수 있는 대로 가겠지. 그러면은 그거는 이렇게 사람 없는 데로, 사람 없는 데 가서 놀이기구를 탔다 이거야. 그러면은 이 선택은 내 자유의지냐 이거지. 아니면은 타인에 의해서 강요당한 거야? 음, 사람 많으니까 야 너는 여기서 이거 타지 마 라고 타인의 강요가 있었냐 이거지. 그건 아니잖아. 좋은 종목 살 때도 똑같거든. 근데 자기가 돈, 돈을 뭐 십만 원을 넣든 만 원을 넣든 그때 그 종목을 살 때는, 그 시간에서 그 종목을 살 때는 제일 좋아 보이는 그걸 샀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좋은 주식은 내 마음 속에 있다 이거지. <laughs> 좋은 주식은 마음 속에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 샀을 거 아니야. 자, 그러면 샀는데 불안해. 그럼 좋은 주식일까? 샀는데 불안하지 않아야 좋은 주식이지 않을까? 좋은 종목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데 그 마음속을 자시, 자기 자신이 제일 잘 알지. 다른 사람한테 자꾸 이거 좋아, 언제가 좋아, 지금 들어가면 돼 라고 물어보면 어떨 거냐 이거지.